네, 안녕하세요. 실전법률 알려드리는 현변이고요. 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쉽게 민사소송 절차를 이해할 수 있는 실전법률 민사편을 좀 연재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첫 번째 순서로 민사 절차 큰 흐름에 대해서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어렵지 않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쉽게 민사 절차에 대해서 이해시켜 드리려고 노력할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법에 대해서 약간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고 너무 어렵지 않을까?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영상에서는 가능한 쉽게 민사소송의 큰 줄기를 설명드린다 생각하고 그 중간중간에 좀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민사소송 절차를 간략하게 그려놓은 개요들을 좀 하나 가져왔고요. 민사소송이라는 게 법도 어렵지만 이 절차도 어렵기 때문에 사실 이 절차에 대해서 조금만 더 이해하고 좀 숙달이 좀 되신다면은 인생 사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좀 합니다. 아, 이런 때 이런 걸 좀 준비하면은 좀 도움이 되는구나 정도만이라도 좀 알아두시면은 두려움이 좀 많이 없어질 거고요. 나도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 내가 이런 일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되겠다, 이 정도의 용기는 생기실 거라 생각합니다. 편집자님은 강제로 법을 공부하시게 됐네요. 일단 가장 먼저 이 소장 제출이에요. 소장 제출. 사실 이 소장 제출 전에 좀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소장 제출 말고 저희가 지급명령이라는 제도가 있잖아요. 이 지급명령은 사실 민사소송 절차보다 훨씬 더 간편하게 소송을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건이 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이 지급명령이 가능한 소송과 이 손해배상 이런 거는 안 되는 게 있고, 또 요건적으로 좀 필요한 부분이 꼭 있거든요. 피고의 주민번호나 주소를 꼭 알아야 된다든가 하는 그런 요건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지급명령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좀 설명 좀 드릴 거고요. 일단 이 소장 제출하기 전에 지급명령으로 진행할 것이냐, 소송으로 진행할 것이냐, 또 소가는 얼마나 잡을 것이냐, 좀 얼마를 청구할 것이냐, 전체적인 큰 그림으로 재판의 전략을 어떻게 세울 것이냐, 또 증거 수집을 어떻게 할 것이냐, 미리 전략을 세워놓아야겠죠. 굉장히 좀 큰 차이가 있는 게, 여러분들이 소장 내고 나서 어떤 증거를 모은다 생각하시면은 굉장히 좀 힘듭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어떤 드라마나 영화와 굉장히 좀 다른 게, 소송에서는 증거를 무조건 미리 준비하고 제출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은 어떤 증거가 부족하다면은 미리 어떤 증거 방법을 통해서 그걸 보완할 것인가, 또 증인을 신청할 것인가, 아니면 어떤 사실조회를 할 것이냐, 어떤 은행에 금융정보 제출을 하고 미리 이런 소송 전략을 짜 놓으셔야 재판부를 설득하기도 쉽고 내가 전반적으로 이 소송을 통해서 어떤 것까지 할 수 있을까, 그런 것에 대해서 미리 큰 틀을 만들어 놓을 수가 있어요. 사실 영화나 드라마 보면은 갑작스럽게 뭐 큰 중대한 좀 증거가 갑자기 튀어나온다든가 그런 일이 있잖아요. 사실은 그거는 소송 전략적으로는 굉장히 좋지가 않죠. 증인이 있으면 미리 사실 확인서라도 좀 받아야 되고, 녹취나 뭐 문자들을 통해 가지고 증거 좀 확보해 둔 상태에서 재판에 들어가셔야지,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물론 불가피하게 그런 식으로 진행되는 소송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재판이 굉장히 좀 곤란해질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좀 난관인데 이 소장 제출하시기 전부터 증거는 미리미리 좀 충분히 확보를 좀 해두시고, 만약 재판 중에 추가적으로 어떤 증거를 더 제출할 것이다, 아니면 신청할 것이다 라고 한다면은 증거 신청 방법에 대해서 미리 좀 고려를 하셔가지고 재판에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려요. 그러니까 소장을 제출하시기 전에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뭔지, 이런 소송 전략이나 지급명령을 할 것이냐, 소송을 할 것이냐, 아니면 소액사건으로 갈 것이냐, 청구는 얼마로 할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 미리 좀 고려를 하시고 소장을 제출하셔야 된다. 소장 작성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좀 어렵죠. 우리 법상 이 소장을 제출한다는 것에는 격식에 맞는 청구 취지와 청구 원인이 들어가야 돼요. 내가 어떤 피해를 보고 내가 돈을 빌려줬거나 아니면 그거를 청구하는데 무슨 격식이 필요한가, 뭐가 그렇게 복잡한가 싶을 수가 있는데, 우리 법에는 정해진 격식이란 게 있어요. 양식이란 게 있고, 그 청구 취지에 맞게 청구를 하셔야 되고, 청구 원인은 청구 취지에 비해서는 비교적 좀 자유롭게 쓰시면 되는데, 특히 청구 취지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 이자라든가 청구하는 액수라든가, 여러분이 청구하시는 게 대여금이나 보증금 청구라든가 그런 경우라면은 이 청구 취지를 비교적 간단하게 쓸 수 있는데, 또 어려운 인도라든가 명도, 기타 등등 손해배상이라든가 이런 정도의 청구 취지의 경우에는 격식에 맞춰서 쓰면 쓸수록 재판부에서 보기에도 아, 좀 격식이 좀 맞았구나, 이 청구를 한 사람이 지금 어느 정도 법률적인 지식은 있는 것 같으니까 좀 주의 깊게 한번 봐줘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좀 들게 하겠죠. 이 청구 취지와 관련된 내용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장을 쓸 일이 있으면 좀 찾아보셔가지고 격식에 맞춰서 쓰시는 것을 좀 추천을 좀 드리고요. 소장까지 작성을 하셨다면 그 다음 관할의 문제가 있겠죠. 관할은 뭐 어느 법원에 낼 것인가, 재판 관할이 어디고 어느 법원에 내야 내가 좀 맞게 소송을 제기한 것이냐, 이런 문제인데, 기본적으로는 이 관할 재판 적이 있어야 된다. 사실 이거 원고 주소지와 피고 주소지가 인접해 있는 경우 크게 걱정할 게 없어요. 가까우니까, 유불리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런데 원고가 서울 살고 피고는 제주도 살면 제주도에서 소송하기는 너무 어렵잖아요. 유리한 뭐 서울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아니면은 내가 어떻게 소송을 제기하는 게 유리할까에 대해서 고민해 보는 게 이 관할이에요. 이 관할은 기본적으로는 피고 주소지라고 보통 좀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원고 주소지에 청구가 가능한 경우, 또 이 부동산 목적물, 부동산의 소재지에서 청구를 하는 경우도 있다. 그 정도로만 일단은 좀 설명 좀 드릴게요. 그래서 소장을 작성하고 관할을 정해서 이 법원에 제출하게 되면은 이제 이 내용이 나오는 거죠. 이제 이 사무관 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법원에서 일하시는 직원분들 얘기하는 거예요. 이 소장 심사를 하고 이 소장이 혹시 진짜 그 격식에 안 맞게 되면은 소장 각하라든가 그런 게 될 수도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격식에 맞추는 것은 굉장히 좀 중요하죠. 그래서 이에 맞춰가지고 소장을 제출했고 또 관할도 맞게 되면은 이 송달이란 걸 해준다라고 하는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이 송달이라는 절차가 생각보다 굉장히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재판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좀 익숙한 절차는 소장을 내고 이 준비서면 내고 법정에서 변론하고 그런 절차가 되게 크잖아요. 사실 일반인분들이 변호사 없이 하는 정도의 소송에서는 처음에 2단계에서 포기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송달 절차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자, 이제 원고가 소장을 법원에 제출해서 이게 격식에 일단은 맞다라고 봤을 때는 접수가 돼요. 재판부가 정해지고 그 다음에 이 접수된 소장을 상대편에게, 피고에게 보냅니다. 이 보내는 절차를 송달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송달 절차가 생각보다 매우 매우 중요할 수가 있고 때로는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사람 찾는 게 어렵다. 사람 찾고 그 사람 주소 찾고 주민등록번호 찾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인적사항을 확인해가지고 청구를 하는 게 좀 어렵다, 쉽지 않다 라는 건데, 아까 지급명령 말씀드렸잖아요. 이 지급명령의 경우에는 이런 인적사항 같은 게 비교적 명확한 때 주소를 알고 주민번호를 알고 그런 경우에 지급명령으로 청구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주민번호나 주소나 전화번호, 인적사항 중에서 뭐라도 좀 일단 알고 계시면은 그걸 토대로 변호사가 어떻게든 좀 찾아드리는데, 진짜 그것도 좀 쉽지 않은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인적사항을 전혀 확인할 수 없는 사람한테 맞아가지고 그 사람은 형사처벌 받긴 받았는데 도저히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른다. 그런 경우에는 좀 진행하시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있긴 있을 겁니다. 이게 주소가 불명확하고 신원이 조금 불확실한 경우에는 이 송달만 가지고 굉장히 좀 오래 걸리는 경우가 꽤 있어요. 많이 문제가 됐었던 전세 사기꾼 중에서도 빌라왕들, 그런 사람들, 사실상 그 사람들이 빌라왕이 아니었잖아요. 사실상 뭐 바지 사장이면서 노숙인이라든가 그런 경우에는 주소 자체가 불명확해서 송달이 아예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다가 이런 사람들이 죽게라도 하게 되면은 그들의 또 상속인을 좀 찾아가야 되거든요. 그렇게 된 경우에는 정말 소송이 꼬였다고 하는데, 그렇게 소송이 꼬여버린 경우에는 송달에만 몇 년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 송달이 좀 쉬워 보이고 웃어 보이지만 좋은 로펌과 법률사무소에서는 이 송달을 스무스하게 신속하게 좀 처리를 좀 해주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송달이 지지부진해질 수도 있다. 꼬여있는 사건의 경우에는 이 송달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소장을 피고에게 송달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피고가 비로소 아, 이제 소송이 시작됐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피고 입장에서 처음으로 소장 받아보는 시점이 이 시점일 겁니다. 정말 원고 입장에서는 먼 길을 돌아가지고 소장을 송달시키는 거죠. 피고 입장에서는 배째라 라고 한 다음에 앉아있다가 이제 소장이 들어온 거죠. 피고 입장에서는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자, 지금 봤을 때 피고가 받은 소장은 크게 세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 지급명령, 아니면 이행권고, 아니면 소장, 이렇게 있을 건데, 소장이라는 것은 아주 일반적인 이 소장을 말한 거고 민사소송 말한 거고, 답변서라는 것을 제출하면 되는데 이거는 좀 여유 있어요. 보통 한 달 정도의 기간 좀 주거든요. 답변서를 좀 늦게 제출했다고 하더라도 변론기일, 선고기일 전에 답변서를 어떻게든 제출만 하면은 다툴 수 있는 기회는 남아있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지급명령하고 이행권고의 경우에는 답변할 수 있는, 이의를 할 수 있는 기간 자체가 2주로 아주 짧습니다. 이 지급명령이나 이행권고 결정 같은 경우에는 2주 이내에 이의 제기를 하지 않게 되면은 그냥 확정이 돼버려요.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다투기가 어려워집니다. 법률 절차상에서 다툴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좀 줄어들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의 제기할 게 있다면 2주 이내에 무조건 이의 제기를 하셔야 돼요. 이행 권고라는 것은 지급명령과 좀 비슷한 효력이 있긴 한데 3천만 원 미만의 소액 사건의 경우에 이 소장을 넣긴 했지만 좀 간단하게 변론을 종결을 시켜야 되겠다, 확정 판결을 내줘야 되겠다 라고 할 때 이행 권고를 내줘요. 그래서 전략적으로 이행 권고를 받기 위해서 소가 자체를 3천만 원 미만으로 잡는 경우도 간혹 가다가 있긴 한데 그거는 제 다른 영상에서 한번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만약에 이 2주 이내에 이의 제기를 하시게 되면은 소장 받은 경우와 똑같이 이 변론 절차로 좀 가게 되는 거죠. 답변서를 부제출하게 되면은 이 지급명령이나 이행 권고 결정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 안 했을 경우나 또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았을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주르르 가가지고 판결이 나오는데, 이거의 경우에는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이 있는 지급명령이 확정이 되고 또 이행 권고 결정이 확정이 되고, 이 경우에는 판결이 나와요. 내가 뭔가 다퉈볼 생각이 있다 라고 한다면은 여기에 어느 시점인가에서는 답변서를 제출하거나 아니면 이의를 좀 해야 되겠죠. 2주라는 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2주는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자, 그래서 답변서를 제출했다 그러면은 이의제기를 한 경우에도 답변서 제출한 경우랑 똑같겠죠. 이 답변서 제출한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변론 절차, 소송 절차로 들어가게 됩니다. 당연히 부인의 답변을 했을 거고요. 인정을 했다면은 사실 그건 청구 인락이라 가지고 더 이상 변론 자체를 할 실익이 없기 때문에 청구 인락으로 마무리가 될 수도 있고요. 사실 재판장이 기록 검토한다, 사건 분리한다, 이거는 사실 이때도 하긴 하는데 그 전에도 재판부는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어쨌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 변론 절차로 들어가는 게 바로 이때부터입니다. 생각보다 그 앞에 하는 게 되게 많죠. 이 절차를 좀 스무스하게 진행시켜 주시는 분들이 우리 로펌이나 법률사무소에서 일하고 있는 이 사무장님들이나 직원분들이 하시는 거고, 그런 분들의 퀄리티가 높으면 높을수록 스무스하게 이 변론 절차까지 가게 되겠죠. 지금 이 변론기일에 관해서는 굉장히 좀 축약적으로 나와 있긴 한데 사실 이게 좀 하이라이트긴 합니다. 이 앞에 거는 일반인분들이 느끼기에 좀 어렵고 좀 복잡한 절차긴 한데 실제로 변호사들이 역할을 좀 많이 해야 되고 처음부터 신경을 좀 많이 써서 준비를 해야 되는 게 결국은 변론기일 때문이에요. 변론기일에 어떤 변론을 할 것이냐, 어떤 증거를 준비를 좀 할 것이냐, 그 모든 것들이 다 변론기일을 위한 거죠. 그 오해하지는 않으셔야 되는 게 변론기일이다 라고 해가지고 재판장 나가가지고 뭐 엄청 좀 말을 많이 하고 뭐 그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우리나라는 그런 일이 거의 없어요. 뭐 진짜 영화처럼 뭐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없고요. 정말 증인신문 정도 말고는 재판장에서 좀 길게 말할 이유도 없고 필요도 없어요. 왜냐? 우리나라는 서면주의거든요. 서면주의.
구두 변론을 하는 게 아니라 서면으로서 미리 좀 세팅해 놓고 모든 증거 방법도 미리미리 준비하고 신청을 해야지, 재판장 나와가지고 이제 와서 뭐 증거 신청하고 주장을 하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 재판부에서 되게 좀 힘들어해요. 아, 이제 와서 무슨 얘기냐고, 증거 미리미리 신청해야지, 할 말 있으면 서면으로 제출하셔야지, 이제 와서 무슨 얘기냐 라고 하는데, 일반인 관점에서는 우리 또 할 말 있어서 할 말 하는 건데 왜 뭐라 하지? 라고 느낄 수 있는데, 이 서면주의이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것을 다 서면으로 해야 되고 구두 변론하는 것을 시시콜콜 다 들어줄 수 있는 시간 자체도 없습니다. 서면으로 잘 정리하셔가지고 준비 서면도 미리 제출을 좀 해두셔야 되고요. 가능하면 일주일 전에는 좀 제출을 하셔가지고 상대편도 받아볼 수 있게 하셔가지고 기일에 나가셔가지고 요지 정도만 좀 설명을 하고, 뭐 재판부에서 물어보는 게 있으면은 아, 이게 나중에 향후 쟁점이 될 수 있겠구나 해서 잘 메모해놨다가 다음 기일에 그걸 보완해서 제출하고, 이런 식으로 좀 준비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서면으로 제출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나가서 구두 진술하는 것은 사실상 큰 의미가 없다. 네, 일반인의 관점에서는 내가 가서 재판정 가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상 그거는 준비가 덜 된 거다. 변호사라면은 당연히 모든 준비를 다 끝마친 상태에서 재판장에 나가서 간단한 요지만 좀 설명하는 정도로 변론을 해야지, 재판장 나가서 뭐 시시콜콜한 얘기를 하고 그제서야 어떤 뭐 증거 방법을 얘기하는 것은 사실은 준비되지 못한 변론 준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절차에 관한 얘기를 좀 길게 했지만 사실 변호사이고 법률사무소이고 로펌이라면은 이런 절차적인 부분은 깔끔하게 스무스하게 좀 마무리시켜 주고, 실력은 이 준비 절차, 이 서면에 대한 공방하고 법리 싸움이라든가 증거 설명이라든가 그런 거에서 실력이 좀 갈리는 거긴 하죠. 일반인이시라면은 가능하면은 하나만 잊지 말고 좀 챙기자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서면으로 이루어진다. 우리나라 법정은 무조건 서면이다. 서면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날 가서 뭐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하실 말 있으면 무조건 법정에 미리 제출하자. 민원실 이용해서 제출하셔도 되고 어떤 전자소송 이용해서 제출하셔도 되는데, 미리 제출하지 않으면은 내 진술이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그 옆에 조정 절차라는 게 잡혀 있는데, 이 조정 절차라는 것은 우리가 합의를 많이 하잖아요. 합의를 많이 하는데 합의점이 있는 경우에 상대편이 주장하는 거하고 내가 주장하는 거하고 어느 정도 중간 논리는 좀 있는 것 같고, 그런 경우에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 합의가 될 만한 경우에, 그런 경우에 조정으로 붙여요. 조정 절차로 가면은 조정위원분이 나오셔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한 다음에 합의가 될 수 있을지 여쭤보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양보 가능한지에 대해서 상호 좀 얘기를 좀 해보고 재판정에서 마련해주는 합의의 절차라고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나중에 좀 충분히 좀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여기에는 이 변론 준비 절차, 변론기일이 딱 한 번만 나와 있는데 정말 간단한 재판도 변론기일이 딱 한 번만 잡히는 경우는 많이 없고요. 보통 2, 3회는 잡혀요. 진짜 다투지 않는 사건의 경우에는 1회로 끝나는 경우도 있긴 한데 보통 2, 3회는 잡힐 수가 있고, 진짜 쟁점이 많고 치열하게 다투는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 6번, 7번, 10번 넘게 잡히는 경우도 있고, 그 각 기일마다 보통 한 재판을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거든요. 한 달에 한 번 변론 기일이 잡힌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한 달 준비해가지고 그 한 기일 딱 나가고 또 한 달 준비해서 한 기일 나가고 이런 식으로 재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민사 재판이라는 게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좀 힘든데 그 기간 동안에 어쨌든 변호사가 있으면 그 사건을 기간 동안 계속 케어를 좀 해주고 지켜보고 이제 증거 방법이라든가 상대편이 주장하는 거 어떤 변동사항에 대해서 계속 모니터링 해줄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혼자 좀 진행하고 계신다면은 그런 내용에 대해서 따져보면서 말씀드린 어플리케이션 있잖아요. 나의 사건 검색이라든가 그런 걸 이용해 가지고 어떤 변동사항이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쫓아가셔야 되세요. 그래서 이 변론기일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결정적으로 재판이 오래 걸릴 수가 있다. 증거 자체에 대해서 큰 다툼이 있는 경우에 재판부에서 집중 증거 조사 기일을 잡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뭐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많이 잡기도 하더라고요. 상호간에 2시간, 3시간씩 판사님하고 좀 머리 맞대어가지고 이런 주장하고 있는 거다라고 해서 좀 충분히 좀 설명할 수 있는 조사 기일이 잡히기도 합니다. 근데 많이는 안 잡히죠. 그래서 결국 이러한 변론 기일이 모두 마무리가 되고 난 다음에 사건을 종결하겠다라고 합니다. 종결. 변론을 종결하겠다. 변론을 종결하겠다라고 판사님이 선언을 합니다. 변론을 종결한다는 것은 이제까지 있었던 변론으로 이제 판단할 것이고 더 이상의 증거 방법의 신청은 없다. 새로운 주장을 하는 것은 변론 종결했으니까 이제 그만해라 라고 하는 변론 종결이라는 걸 해요. 변론 종결을 하고 난 다음에 보통 이제 선고일이 따로 잡히죠. 이 판결은 결국 이 선고기일에 하게 되는데 이 선고기일 날은 나가셔도 되고 안 나가셔도 되는데 보통 당사자분들은 나가시는 경우가 좀 있죠. 이 잡힌 선고기일 전에는 참고서면 정도만 낼 수가 있는 것이고, 선고기일에 여러분들의 사건이 어떻게 결론이 났는지 이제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겠죠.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진행한 소송, 이 소장 제출로부터 시작한 절차가 어떻게 종결이 났는지 이 선고기일날 판결 들으시면 어떤 결과가 났는지 진인사 대천명의 심정으로 좀 들으시면 되시는 거죠. 사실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항소심 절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재판이 우리나라는 3심제이기 때문에 1심이 끝나게 되면은 2심, 3심까지도 가능은 해요. 2심까지는 이제 사실심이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다툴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보통 2심까지는 진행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민사소송 절차에 대해서 큰 흐름에 대해서 큰 줄기를 좀 설명 좀 드렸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특히 좀 신경 써야 될 부분, 여러분들이 일반인이라는 것을 전제로 아무래도 이 송달 절차가 좀 어려우실 거거든요. 그런 절차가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공유하는 차원에서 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런 전반적인 이 민사 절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큰 아웃라인을 그리고 계시면은 변호사 상담을 할 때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실제 재판을 좀 수행하실 때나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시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송사를 겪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런 재판 절차를 겪을 수도 있다, 이때는 이런 일이 있구나, 이때는 저런 일이 있구나 정도를 좀 머릿속에 담아두시면은 이 법에 대한 어떤 이 재판 절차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는데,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이 내용을 자면서라도 한 번씩 더 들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내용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많은 분들이 공유하시면 좋을 만한 질문이 있다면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좀 답을 드릴 테니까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도 실전 법률을 알려드리는 현변이었습니다. 자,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